칠월 이십삼일 도레미파티비입니다. 오늘도 좀 돌려보기 종목으로 해서 좀 거래량이 나온 종목을 좀 보겠습니다. 오늘은 거래소입니다. 거래소. 그래서 몇 가지 그냥 이상한 종목은 제외하고 보겠습니다. 먼저 삼성전자를 보면은 <coughs> 삼성전자는 삼성전자 현, 현재 보면은 약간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이게 처음이 아니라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많은데, 비교해 보면은 이렇게 내려왔다가 내려와서 이 역배열이 역배열이 만들어진 다음에 다시 여기를 돌파하는 구간이, 이렇게 돌파하는 구간이 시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등했다가 여기 보면 신호가 나오고, 신호가 나온 다음에 요, 여기 콩알 점으로 된 거를 점으로, 점으로 된 빨간 부분 여기를 돌파할 때가 시작입니다. 돌파했다가 다시 이탈했다가 또 신호 나오고 다시 돌파했다가 빠지고 돌파했다 빠진 다음에 완전히 이렇게 돌아서면 여기서부터가 여기서부터가 이렇게 상승 구간입니다. 상승하다가 또 빠지면 다시 이 구름 속, 여기가 구름대, 일목불, 여기 일목균형표 구름대랑 약간 틀린데, 여기 보면은 앞부분은 앞부분은 기준선이고 뒷부분은 육십일선입니다. 이걸 눌러보면은 여기는 이십육 일 고가 저가의 중간값이니까 기준선이고, 여기는 그냥 지수 이동평균선입니다. 지수 이동평균선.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게 직선 구간하고 곡선 구간이 같이, 그러니까 기준선은 직선 구간이 나오고 여기는 곡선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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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락한 다음에 다시 돌파하는 구간은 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조정을 주다가 조정을 주다가 다시 이렇게 돌파하는 구간입니다. 기준선을 돌파. 여기도 이렇게 조정이 이렇게 조정이 또 나오다가 이렇게 돌파하는 구간. 그럼 여기 나오려면 이제 기준선을 이탈하고서 다시 돌파해야 하기 때문에 좀 시간이 좀 걸릴 거, 시간이 걸립니다. 이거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좀 더 많이 빠졌는데 여기도 이렇게 앞부분을 보면 이렇게 앞에 빠졌다가 여기는 특별한 구간은 없는데 특별한 구간은 없는데 육십 일선을 내렸다 올렸다 이렇게 박스 구간이 나온 다음에 박스를 돌파, 돌파했다가 이탈했다 다시 재돌파했을 때, 그리고 이거 한 번 더 보면 여기는 계속 하락하다가 하락이 계속 나오다가 처음으로 돌파했을 때가 여기 이 부분입니다. 여기 여기도 약간 나왔는데 이렇게 약간 나오다가 빠지고, 여기는 완전히 돌파해서 완전히 돌파해서 이 정배열 부분, 정배열이 완전히 이렇게 나온 다음에 다시 쌍바닥 후에 이렇게 올라간 모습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한번 한번 이렇게 해서 두 번 반등이 두 번이 나옵니다. 두 번 이렇게 나왔다가 빠졌다가 다시 나오고 빠지고 다시.
여기는 계속 올라와서 조정이 나온 적이 없습니다. 여기, 여기 부분에 약간 이렇게 약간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갔는데, 요런 게 여기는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빠지면은 고점 신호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좀 기다려. 여기는 좀 먼저 십만 원에 매수한 사람 영역이니까 이건 지나가고, 여기도 이십오만 원인데 십만 원 여기 이때 이렇게 한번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요 이렇게 조정받을 때 이렇게 조정받을 때 매수한 사람 영역이니까 여기도 건드릴 구간은 아닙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라, 올라간 게 이 앞부분에 이렇게 이렇게 많이 빠진 부분, 이렇게 빠졌다가 그러니까 두 달 정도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쭉 빠졌다가 한번 한번 돌파하고 지지받고 다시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 됩니다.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그러니까 요, 이 부, 그러니까 공략 구간은 여기 부분에서 공략해야지, 지금 여긴, 여기는 늦은 구간입니다. 현대차는, 현대차도 이렇게, 현대차도 여기서 십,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이렇게 올랐는데, 한번 이렇게 조정 구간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한번 이렇게 이렇게 오른 다음에 이렇게 오른 다음에 이렇게 기간 조정이 한 석 달 정도 이렇게 쭉 기간 조정이 나온 다음에 여기를 나와서 이렇게 역배열 부분이 약간 나왔다가 다시 재돌파하니까 재돌파하니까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갔습니다. 삼십만 원까지. 근데 이렇게 됐으면 좀 많이 올라갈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지수도 빠지고 다시 이렇게 빠졌습니다.
두산 여기도 이렇게 보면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여기 이렇게 역배열 부분이 약간 이렇게 눌림목 구간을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빠졌다가 빠졌다가 이렇게 신호가 이렇게 나오, 이게 이런 신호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지지받고서 이렇게 V자 반등이 나왔습니다. V자. 이렇게 V자가 나온 다음에 여기 또 돌파 하고서 돌파하고서는 이렇게 많이는 못 갔는데 여기도 거래량 나오고 두산에너빌 이건 원자력 때문이 아니라 계열사 지분, 그러니까 계열사 개편 때문에 몸에 모멘텀 받은 거고, 모멘텀 받은 다음에 쭉 더 빠졌습니다. 여기 보면은 체코 원전, 여기 보면 체코 원전 얘기도 있고, 체코 원전 얘기 때문에 올라왔는데 이게 여기가 재료 노출로 해서 쭉 계속 빠졌습니다. 계속. 그러니까 재료 노출 이후 여기 대량 거래도 이렇게 여기는 있나? 여기도 여기는 미국 수주, 미국, 미국 에스엠알 수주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재료가 나오면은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고점이 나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재료가 미국 재료로 나와서 좀 빠진 다음에 여긴 체코로 해서 또 올라왔는데 또 빠지고, 그리고 이런 재료 나온다는 거는 내부, 내부자들이면 이미 요, 이미 이 부분에서 매수해서 여기 뉴스 나올 때 다 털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 볼, 할 게 없습니다. 그다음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그냥 쭉 조정 없이 쭉 계속 올랐으니까 이런 거는 요 부분이 아니라 이 앞에 부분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조정이 이렇게 이렇게 여기 역배열 부분 이런 조정이 나왔을 때 이 십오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면 이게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상 조정이 나왔었습니다. 여기서 여기는 십오만 원인데 여기는 구만 원, 십만 원. 그러니까 십오만 원이 십만 원 밑으로까지 이렇게 많이 빠졌다가 다시 여기 돌파하니까 다시 십오만 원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까지 십오만 원까지는 오고 다시 이십오만 원, 십만 원이 더 가. 근데 이거는 다른 모멘, 여기는 뭐 이유가 없는데 어쨌든 이렇게 빠진 다음에 십오만 원에서 멈췄어야 되는데 이게 십만 원을 더 갔습니다. 십만 원을 더 가고 또 삼십만 원까지 가고, 이 그래서 요거는 여기는 예측이 불가능하지만 여기는 여기서 빠졌다가 여기 돌파할 때 전고점 부근까지는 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한미반도체도 지금 계속 오르다가 계속 오르다가 요즘, 요즘 빠졌는데 여기도 앞을 보면 여기서도 이렇게 계속 이렇게 상, 상승이 여기가 얼마냐, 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까지 이렇게 육만 원까지 빠 상승 후에 조정 기간이 길었습니다. 이렇게 조정 기간이 길었는데 여기 여기 보면 약간 이렇게 역배열 부분이 약간 있습니다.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일 차, 일 차 파동, 그 다음에 이 차 파동은 조정 파동이 가격 조정이 아니라 기간 조정입니다. 기간 조정이 이렇게 쭉 나오다가 여기 상한, 상한가, 그래서 이렇게 기간 조정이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달 정도 나오다가 이렇게 상한가 치고 상한가 치고 다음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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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날 해서 이게 조정을 양호하게 이렇게 받았습니다. 양호하게. 그래서 거래량도 점점 이렇게 줄고 줄고 이렇게 유지를 계속 하면서 이제 이게 더 왔습니다. 팔만 원이 십오만 원까지 두 배. 두 배가 더 갔습니다. 두 배. 그리고 또, 또 이렇게 조정이다가 이게 또 갔는데 여기는 이제 너무 많이 이제 올 만큼 왔기 때문에 여기도 여기는 빠지면 십만 원까지 빠지면 이건 대책이 없기 때문에 고점에 있는 사람은 다 나와야 되고, 카카오가 아까 한미반도체에서 여기서 요렇게나 요만큼 빠졌는데 이게 못 나오면은 카카오처럼 그러니까 똑같은데 이렇게 되면 쭉 더 빠지면은 더 이렇게 더 빠질 수도 있습니다. 오만 원인데 여기는 사만 원. 이렇게 되면 지금 아직은 이게 그래서 지금 저평가돼서 뭐 저평가라고 했는데 또 오너리스크가 나오면서 또 빠질 수, 그러니까 지금 오너리스크 때문에 더 빠지고 있는데 여기는 이제 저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삼만 원 이내로 빠지면 진짜 저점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진짜 저점. 여기도 이렇게 슬슬 이렇게 빠지다가 이게 더 빠진 다음에 더 빠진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여기 삼만 원에서 육만 원까지 이렇게 반, 이렇게 큰 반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더 빠지면은 삼만 오천 원까지 빠졌다가 오만 원까지 가면은 이게 대형주는 반등이 큰 오십 퍼센트 이상 반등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저점이 어디까지 빠지는지 보고 그걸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계속 빠지다가 또 올라가다 또 빠지고, 여기도 이렇게 빠지는데 계속 빠지면 한 달 동안 계속 빠집니다. 한 달. 여기도 한 달 빠지고, 여기 가격이 육만 원에서 오만 원까지 빠졌으니까 이러면 이렇게 빠지고, 여기는 두 달? 한 달 빠지고 반등하는 줄 알았는데 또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로 해서 한, 좀 한 달 정도 빠지거나 이렇게 빠져서 저점을 만들어주면 진짜 완전 저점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뭐, 어떻게, 만 원 근처에서는 팔고, 칠천 원에서는 사고 그래야 되나? 이렇게 보면 더 그런데, 이렇게 계속 박스권입니다. 박스. 기아차도 상승은 여기서 상승이 일어났다가 상승이 이렇게 있는데 앞에랑 뒤를 하락하다가 그러니까 여기서 상승을 해서 전고점까지는 와 갔습니다. 전고점까지 가다가 또 하락인데 또 이렇게 하락해서 또 이렇게 역배열이 나와서 돌파하면 또 전고점까지는 볼 수 있는데 되게 짧기 때문에 이거는 좀 그렇고, 앞을, 앞부분을 보면 이렇게 빠지다가 전고점 빠지다가 여기 전고점을 못 갔고 다시 빠지고 나중에 이렇게 돌아갔습니다. 나중에 여기, 여기서 돌파한 게 아니라 여기서, 여기는 부분이 없는데 이렇게 빠지다가 이렇게 거래대금이 터진, 터진 다음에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여기도 장대 양봉이 나온 다음에 음봉이 한 개, 두 개, 세 개가 나왔는데 거래량이 계속 줄었습니다. 줄고 여기를 유지를, 장, 여기 기준봉, 기준봉이라고 하는데 요 기준이 되는 봉을 지켜줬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볼 거는 이 정도고, 두산로보틱스는 여기는 신규 상장에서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빠졌는데, 이거 여기는 뭐 주가 지배구조 <clears throat> 두산밥캣 상폐? 그러니까 하여튼 이건 지배구조 때문에 왔다 갔다 해서 당일만 오르고 계속 빠져, 계속 빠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일단 모멘텀에 대한 모멘텀 관련된 거고, 어떻게 될지는 <clears throat> 이제 가봐야 되는 뭐 부분입니다. 이거는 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고 넘어가고, 이것도 넘어가고, 여기 또 넘어가고 넘어가고, 여기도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별 볼 게 어느 정도 본 것 같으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